안녕하세요. 북구삼입니다. 제가 오늘 한번 해볼 것은 이거를 소개해 드릴 건데요. 이게 뭐냐 하면은 이게 저절로 손으로 대면 움직이는데, 근데 지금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충전을 하고 있는데 중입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거를 켜시면은 빨간 불과 초록불이 나올 거예요. 네, 이렇게 나오죠? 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뭘 한 개나 갖고 왔는데요. 네, 한번 이걸 계속 보시고 있어요. 제가 그걸 갖고 올게요. 기다려주세요. 아, 어느 거 갖고 왔냐? 이 아이언맨을 갖고 왔습니다. 왜냐? 이거를 제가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 네, 이게 원래 10만원인데 5만원으로 샀고요. 이거는 15,000원에서 65,000원, 다 합해서 65,000원으로 샀습니다. 네, 이거를 한번 켜볼 건데요. 이렇게 켜고 그러면 이렇게 뜹니다. 그 다음에 이 리모컨이 있습니다. 이거는 끄고, 뭐야, 왜 안 꺼? 됐고요. 켜고, 이거면 말이 왜 이렇게 안 들리지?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요. 이게 키는 불을 켜고 이거를 누르면 이러고 돼요. 응, 봤죠? 이걸 뒤로 가라니까 뒤로? 얘 왜 이렇게 말을 안 들어? 한 번 더 누르면 이렇게 나옵니다. 춤출게요. 춤춰라. 아이언맨과 좀 안 어울리는 그런 같네요. 이렇게 하고 어디 가니? 네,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했는데, 네, 2분밖에 안 되지만 뭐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도 남겨주세요. 그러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대신 이걸 아직 한번 해볼 건데요. 네, 빼고 일단은 자, 이거 좀 들어줘, 미나.
이렇게 뜹니다. 아야. 아이고, 아프겠다. 자, 미나 너가 해! 자, 사파리님이죠? 사파리님 열심히 하고 있는 중 핸드폰 들면서 이렇게 다 하는 거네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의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 남겨주세요. 여러분들 그럼 안녕!